빨간 상자 안에 흰 글씨가 들어간 로고로 유명한 슈프림. 쓰레기에도 이 로고만 붙이면 매진이 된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이천십육 년에는 슈프림 로고가 새겨진 벽돌이 삼만 원에 출시되자마자 매진됐고 이후 재판매 가격이 백만 원까지 치솟기도 했습니다. 스케이트보더들을 위한 길거리 브랜드로 시작해 출시하는 제품마다 매진시키는 강력한 브랜드 파워를 지닌 슈프림의 탄생은 제임스 제비아로부터 시작됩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칠월 이십이일 미 공군인 아버지와 영국계 교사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제임스 제비아. 이듬해 아버지가 영국으로 발령됨에 따라 제임스는 그가 태어난 지 십팔 개월 되던 때 뉴욕에서 영국 웨스트 서섹스주에 있는 크롤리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열네 살이 된 제임스는 영국의 인기 어린이 티비 프로그램인 그랜지 힐의 토미 왓슨 역으로 출연하며 파트타임 아역 배우로 활동했습니다. 공부에 흥미가 없었던 그는 이후 듀라셀 배터리 공장에서 일하며 돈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런던으로 가는 기차표를 사기 위해서였습니다. 제임스는 항상 멋진 옷이나 물건들을 파는 가게에 큰 관심이 있었고 런던에서는 최신 트렌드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런던으로 가며 멋진 가게들을 구경하던 제임스는 배터리 공장에서 일하는 게 지루해졌습니다. 또한 왠지 모르게 자신이 태어난 뉴욕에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계속 들었습니다. 결국 그는 뉴욕으로 다시 돌아가기로 결심하고 돈을 더 모아 런던행 기차표 대신 미국행 비행기표를 구입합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대학 입학을 포기하고 뉴욕에 도착한 열여덟 살의 제임스는 바로 뉴욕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됩니다. 그는 뉴욕에 정착하기로 마음먹고 스테이튼 아일랜드의 월세 오십만 원짜리 아파트를 구하고 맨하탄에 위치한 옷가게 파라슈트에 일자리를 구했습니다. 그가 가진 돈은 백만 원이 전부였지만 당시 뉴욕은 지금과는 많이 달랐기에 월세가 저렴했고 직장도 쉽게 구할 수 있었습니다. 소호 우스터 거리에 위치한 캐나다 의류 브랜드 파라슈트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 특징이었습니다. 여기서 판매하는 옷은 당시 마이클 잭슨, 마돈나 같은 유명 가수들이 입을 정도로 인기가 많았습니다. 열정을 갖고 열심히 일하던 제임스는 곧바로 사장의 눈에 들게 되고 가게 사장인 모건 엘러드는 제임스에게 캐나다, 두바이 출장 등을 보내주며 많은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제임스는 사장 모건 엘러드를 멘토로 삼고 그로부터 패션 스쿨에서 배울 만한 모든 것을 배웠습니다. 유명 인사들이 파라슈트의 옷을 입고 있었지만 제임스는 거기에 만족하지 못하고 더 많은 것을 이루고 싶어 했습니다. 그는 파라슈트에서 일을 하며 당시 여자친구였던 메리와 함께 세련된 배낭을 만들어 벼룩시장에서 팔기 시작합니다. 걱정과는 달리 배낭은 불티나게 팔려나갔고 제임스는 지금이 모험을 할 때라고 생각해 파라슈트를 그만두고 배낭 판매에 전념합니다. 배낭은 손이 모자랄 정도로 팔려나갔고 제임스는 파라슈트에서 같이 일했던 친구 에디 크루즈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에디 크루즈는 파라슈트 매니저 일을 그만두고 제임스와 함께 일하기 시작합니다. 에디 크루즈의 도움으로 제임스는 조금의 여유가 생겼습니다. 그는 어렸을 적 런던을 자주 방문했던 것처럼 여유 시간을 이용해 주기적으로 런던의 작은 가게들을 방문했습니다. 그가 방문한 가게들은 항상 젊은 사람들을 위한 멋지고 특이한 것들을 팔고 있었습니다. 제임스는 런던의 이 작은 가게들에서 영감을 받아 벼룩시장이 아닌 자신만의 가게를 열기로 결심합니다. 결국 제임스는 메리, 에디 크루즈와 함께 충분한 돈을 모은 뒤 천구백팔십구 년 그들만의 첫 가게를 오픈합니다. 가게 이름은 다양한 트렌드를 한 지붕 아래 포함시키기 위해 유니온이라고 지었습니다. 유니온은 영국 스타일을 위주로 한 젊고 반항적인 컨셉의 streetwear 브랜드들을 한데 모아 판매하는 매장이었습니다. 당시 소호에서는 보기 힘든 컨셉에 힙합 음악까지 틀어놓은 유니온은 젊은 층 사이에서 성공적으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캘리포니아에서 태어난 숀 스투시. 서핑광이었던 그는 스물다섯 살이던 천구백팔십 년부터 캘리포니아 라구나 해변에서 지인들을 위해 서핑보드를 만들어 판매했습니다. 숀은 판매 촉진을 위해 자신의 이름을 티셔츠에 그려넣고 서핑보드를 구입한 손님들에게 한 장씩 나눠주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서핑보드는 삼 일 동안 스물네 개나 팔려나갔습니다. 하지만 이후 사람들은 서핑보드보다는 티셔츠에 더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삼 일이 지난 후 티셔츠는 순식간에 천 개가 팔려나갔습니다. 숀은 자신의 매장을 오픈해 사업을 빠르게 확장하고 싶었지만 남의 돈으로 사업을 하고 싶지 않아 매장 없이 도매 장사로만 돈을 모아 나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힙합을 좋아하는 젊은 층 사이에서 입소문이 빠르게 퍼져나갔고 스투시는 순식간에 스트리트 패션을 상징하는 브랜드가 됐습니다. 폭발적인 인기에 힘입어 모든 옷가게에서 스투시를 취급하고 싶어 했습니다. 제임스도 자신의 유니온 매장에서 스투시 옷을 팔고 싶어 했지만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스투시의 크리에이티브 매니저인 폴 미틀맨이 우연히 유니온 매장을 보게 되고 매장이 쿨하다고 느낀 폴은 제임스에게 숀을 소개시켜줍니다. 숀은 뉴욕으로 넘어와 유니온 매장을 직접 확인했고 매장이 마음에 들었던 숀은 곧바로 스투시 옷을 유니온에서 팔 수 있게 허락해줬습니다. 스투시 옷만 재고가 모자랄 정도로 불티나게 팔려나감에 따라 숀은 제임스와 함께 스투시 옷만 판매하는 매장을 오픈하기로 결정합니다. 천구백구십 년 숀은 프린스 스트리트에 오백만 원 월세의 공간을 임대해 자신의 첫 번째 스투시 매장을 오픈합니다. 반응은 폭발적이었고 천구백구십일 년 스투시의 매출은 사백억 원에 달하게 됩니다.
제임스가 숀과 함께 스투시 매장을 운영함에 따라 유니온 매장은 메리가 운영했습니다. 에드 크루즈는 천구백구십이 년 엘에이로 떠나 스투시와 유니온 매장을 합쳐놓은 컨셉의 매장을 오픈했습니다. 스투시 유니온이라고 불렸던 이 매장의 이름은 이후 언디피티드로 바뀌게 됩니다. 스투시가 세계적인 브랜드로 성장하며 연매출도 팔백억 원을 넘어섰지만 숀은 돈에 대한 욕심이 크지 않았습니다. 그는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자 하는 마음에 그의 나이 서른아홉 살에 은퇴를 선언합니다. 갑작스런 숀의 은퇴 소식에 제임스는 당황했고 숀이 없는 스투시의 미래가 걱정됐습니다. 따라서 제임스는 다시 한번 모험을 할 때라고 생각하며 독립을 결심합니다. 제임스는 사업 아이템을 찾기 위해 수많은 무역 박람회를 찾아다녔습니다. 그 결과 사업 아이템으로 스케이트보드 용품을 발견합니다. 당시 뉴욕에는 괜찮은 스케이트 용품점이 거의 없었습니다. 제임스는 스케이트보드 매니아들이 열광할 정도의 정통 스케이트보드 용품점을 생각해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스케이트보더를 생각할 때 열두 살에서 열네 살의 어린아이를 생각했지만 뉴욕의 스케이트보더들은 열여덟 살에서 스물네 살의 개성이 강한 젊은이들이었습니다. 제임스는 이들을 타깃으로 함과 동시에 스케이트보드를 타지 않는 사람들도 관심을 가질 만한 가게를 구상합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스투시 매장 근처 라파예트 거리에 오백만 원 월세 계약을 한 후 천이백만 원을 들여 공사를 시작합니다. 당시 이곳 대부분의 매장은 비어 있었고 조용하고 방치된 느낌을 주어서 스케이트보더들을 위한 이상적인 장소라 생각했습니다. 또한 스케이트보더들의 핫스팟이었던 애스터 플레이스 큐브와 브루클린 뱅크스와도 인접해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사월 제임스는 그의 나이 서른 살에 마침내 자신만의 매장을 오픈하고 매장 이름을 소매업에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이유로 별 생각 없이 슈프림으로 짓습니다. 이후 예술가 바바라 크루거의 데카르트를 패러디한 작품에서 영감을 얻어 워드 폰트를 이용해 빨간색과 하얀색을 이용한 직사각형 모양의 단순한 로고를 완성합니다. 제임스는 스케이트보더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 예술가이자 스케이트보더인 지오 에스테베즈를 슈프림의 첫 직원으로 고용합니다. 지오 에스테베즈는 그의 동료들을 데려왔고 슈프림은 라이언 히키, 저스틴 피어스, 피터 비키, 마이크 헤르난데즈 등과 함께 스케이트보드 팀을 만듭니다. 또한 무하마드 알리의 권투 경기부터 영화 택시드라이버의 영상까지 유리창 디스플레이를 통해 비디오를 끊임없이 재생시켰고 매장에 힙합 음악도 크게 틀어놓으며 클럽하우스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따라서 많은 skateboarder들이 슈프림 매장을 찾아왔고 상당수가 스케이트보드를 타며 맥주를 마시고 담배를 피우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제임스는 아이들이 무엇을 하든 크게 개의치 않았고 슈프림은 뉴욕 스케이트보드 커뮤니티 사이에 빠르게 소문이 퍼지며 skateboarder들을 위한 맨하탄의 새로운 핫스팟으로 떠오르게 됩니다. 슈프림은 당시 유명했던 스케이트보드 브랜드인 주욕, 스핏파이어, 슈티스 등의 제품들을 판매했습니다. 슈프림은 자체 브랜드의 옷이 없었기 때문에 영화 택시 드라이버의 로버트 드니로 사진에 슈프림 로고를 붙이는 등의 방식으로 세 가지 디자인의 티셔츠를 제작해 삼만 오천 원에 판매했습니다. 그렇다면 슈프림은 어떻게 루이비통 같은 명품 패션 회사들과 협력하는 의류 회사가 되었을까요? 이 모든 것은 켄 오무라라는 일본인 사업가로부터 시작됩니다. 일본 패션의 중심지이며 대표적인 젊은이들의 거리인 도쿄의 하라주쿠. 천구백구십삼 년 이 하라주쿠의 뒷골목에서 획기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하라주쿠의 뒷골목이라는 의미에서 우라하라 운동이 탄생합니다. 화려한 고급 브랜드 매장이 즐비한 하라주쿠와는 달리 이 뒷골목의 상점들은 미국의 힙합과 펑크의 영향을 받은 빈티지 매장들이 번창하며 노에어, 니고와 같은 새로운 브랜드가 많이 생겨나고 있었습니다. 개성적인 패션 센스를 가지고 있었던 하라주쿠의 사람들은 진부한 스타일을 피해 하라주쿠의 뒷골목으로 몰려들기 시작하며 우라하라 스타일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에 개성이 강한 스트리트 패션이 번창하기 시작하며 스케이트보드 스타일이 주목받기 시작합니다. 자연스레 뉴욕을 방문한 일본인 관광객들은 슈프림 매장을 방문해 직원들이 허락하는 만큼 티셔츠를 구매해 일본으로 돌아갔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뉴욕의 슈프림 매장이 엠티비 재팬에 등장할 정도로 슈프림 브랜드는 일본 젊은 층 사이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었습니다. 같은 시기 천구백구십육 년 원그램이라는 의류 도매업을 시작한 켄 오무라는 미국 스트리트 브랜드에 대한 일본인들의 관심이 높아지는 것을 빠르게 알아차렸습니다. 그는 곧바로 제임스에게 접근해 일본의 슈프림 매장을 열자고 제안했습니다. 제임스는 일본이 유행을 선도하고 있다는 것을 파악하고 일본에서 브랜드를 크게 키우기로 결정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유월 이십칠일 제임스는 자신의 첫 매장을 오픈한 지 사 년 만에 일본 도쿄 다이칸야마에 슈프림 이 호점을 오픈했고 삼 주 뒤인 칠월 십팔일 오사카에 삼 호점을, 사 개월 뒤인 십일월 삼십일 후쿠오카에 사 호점을 연달아 오픈합니다. 제임스는 일본 매장들의 수요를 맞추기 위해 생산 규모를 늘려야 했습니다. 제임스는 유니온과 스투시 매장을 운영하며 의류를 판매한 경험은 있었지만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디자인팀이 필요했습니다. 이에 제임스는 이십 대 초반의 브랜든 바벤지엔, 지오프 히스, 오지 갈란을 디자인팀으로 고용합니다. 이들 세 명은 패션 학교를 나오지도 않았고 옷 디자인 경험도 많지 않았지만 슈프림 의류 디자인의 토대를 만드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들은 슈프림이 영화 택시 드라이버를 첫 티셔츠에 인쇄한 것과 같이 강력한 그래픽 디자인을 찾아 티셔츠에 인쇄해 판매하기로 합니다. 구십 년대 대부분의 streetwear 브랜드들이 저작권법을 거의 걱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공짜로 그래픽을 가져다 사용했습니다. 이들은 뉴욕의 신문 가판대, 박물관, 도서관, 서점을 몽땅 뒤져가며 그래픽 디자인을 찾아다녔습니다. 이렇게 찾은 디자인들을 이용해 일본에서 잘 팔리지 않는 초록색은 피해 티셔츠를 제작했습니다. 또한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타 브랜드와의 협업으로 만든 제품도 같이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옷 사이즈는 일본인 체형에 맞춰 작게 제작했고 일본인들이 좋아하는 액세서리도 판매했습니다. 새롭고 흥미로운 것들을 다양하게 판매하는 슈프림에 대한 일본인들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대부분의 브랜드들은 수요가 증가하면 생산량을 늘리고 제품에 프리미엄 가격을 부과하는 방식으로 이익을 극대화시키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제임스는 생산량을 늘리지 않았을 뿐더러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을 유지했습니다. 오히려 육백 개를 판매할 수 있어도 사백 개만 생산하는 방식으로 공급량을 한정시켰습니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은 브랜드 형평성을 높이는 계기가 됐고 공급량을 제한하는 전략은 브랜드의 희소성을 유지시켜줬습니다. 결과적으로 제임스의 전략은 슈프림에 대한 고객의 만족도와 수요를 더욱 증가시키며 슈프림은 스트리트 브랜드의 절대 강자로 부상합니다. 일본에서의 인기에 힘입어 이천사 년 엘에이의 미국 내 두 번째 매장인 슈프림 오 호점이 오픈했고 이천육 년 하라주쿠의 육 호점을 오픈합니다. 이후에도 이천팔 년 나고야의 슈프림 칠 호점을 오픈하고 이천십일 년 런던의 팔 호점을 오픈하며 유럽 진출을 이뤄냈습니다. 이천십이 년 구월 일본 시부야에 다시 한번 구 호점을 오픈하며 이때까지 총 아홉 개의 슈프림 매장 가운데 여섯 개가 일본에 위치하게 됩니다. 슈프림은 봄, 여름, 가을, 겨울 각각 오 개월 동안 매주 목요일 오전 열한 시에 회사의 웹사이트와 모든 매장을 통해 일제히 시즌 컬렉션을 출시했습니다. 공급량을 제한하는 전략에 따라 한번 상품이 매진되면 슈프림에서 다시는 구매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것은 소비자들의 욕망을 자극했고 슈프림의 모든 드랍 컬렉션을 즉시 한정판 컬렉션으로 바꿔놓았습니다. 이는 슈프림 제품의 재판매 시장을 형성했습니다. 슈프림 희귀 제품의 재판매 가격은 원래보다 수십 배도 넘는 가격으로 판매되기도 했고 직장을 그만두고 재판매에 매진해 일 년에 십억 이상 버는 사람들도 생겨났습니다. 인기 상품을 재판매하는 것은 많은 사람에게 수익성이 좋은 사업이 됐습니다. 의류 재판매 시장은 이천십구 년 이백팔십억 달러에서 이천이십사 년 육백사십억 달러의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슈프림은 초창기부터 반스, 나이키, 팀버랜드 등 여러 브랜드와 협업해 다양한 상품을 출시해왔으나 이천십이 년 디자이너 브랜드인 꼼데 가르송과의 협업으로 브랜드 노출이 크게 증가됐습니다. 슈프림 고유의 디자인 위에 꼼데 가르송의 물방울 무늬를 얹고 일본 브랜드의 정체성을 살려 슈프림 로고를 위에서 좌로 새겨넣은 후디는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후 이천십사 년 나이키와의 협업으로 에어 폼포지트 원을 출시했는데 이십오만 원짜리 신발의 재판매 가격이 백만 원이 넘어갈 것으로 예상돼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며 폭동이 일어날 뻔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뉴욕 경찰이 출동해 매장을 폐쇄하고 사태를 수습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처음으로 명품 브랜드 루이비통과의 협업을 발표하면서 전 세계 사람들의 엄청난 관심을 받게 됩니다. 스트리트 패션인 슈프림과 하이패션인 명품 브랜드 루이비통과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있다는 의미 속에 두 브랜드의 협업이 진행됐고 루이비통의 가격표를 달고 높은 가격에 제품들이 발매가 됐습니다. 높은 가격인 만큼 재판매 가격도 상승해 오백만 원을 들여 제품을 산 뒤 그 자리에서 천만 원에 재판매를 해 수익을 남기는 사람들도 생겨났습니다. 많은 브랜드와의 협업은 슈프림의 위상을 더욱 높이는 데 도움이 됐습니다. 카니에 웨스트, 드레이크 등과 같은 패션계에서 가장 영향력이 큰 래퍼들이 슈프림을 착용하며 브랜드에 대한 인지도를 상승시켜줬고 슈프림은 전 세계적으로 두터운 매니아층을 형성하게 됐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세계적인 기업 삼성전자 중국법인은 슈프림과 협업을 통해 갤럭시 휴대폰 출시 행사를 진행한다는 소식을 발표합니다. 하지만 곧 삼성과 협업을 하기로 했던 슈프림은 뉴욕에 기반을 둔 진짜 슈프림이 아닌 가짜 슈프림으로 밝혀집니다. 삼성과 협업을 발표한 가짜 슈프림은 영국 런던에 등기를 둔 인터내셔널 브랜드 펌이라는 회사가 이탈리아에 합법적으로 설립한 슈프림 이탈리아라는 브랜드였습니다. 인터내셔널 브랜드 펌은 진짜 슈프림이 상표를 등록하기 전 이탈리아, 스페인, 중국, 인도네시아, 싱가포르 등 육십칠 개국의 슈프림, 슈프림 스포츠, 슈프림 홈, 슈프림 언더웨어와 같은 상표를 먼저 등록하고 슈프림 이탈리아라는 이름으로 이천십육 년부터 이탈리아 전역에 가짜 슈프림 제품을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슈프림 이탈리아는 사람들의 관심을 받으며 소셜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번져나갔고 진짜 슈프림 관계자가 정상보다 큰 슈프림 로고를 가진 슈프림 이탈리아의 티셔츠를 보고 정당성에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합니다. 진짜 슈프림은 이천십칠 년 슈프림 이탈리아를 상표권 침해로 고소했지만 이듬해 유럽연합 특허청은 슈프림이라는 단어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단어라는 이유로 슈프림 이탈리아의 손을 들어줍니다. 이에 따라 인터내셔널 브랜드 펌은 슈프림 상표를 중국과 유럽 국가 모두에서 합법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됐고 진짜 슈프림은 이들 국가에서 자신들의 제품을 합법적으로 판매할 수 없게 됐습니다.
진짜 슈프림은 판결에 대해 항소했고 상표권 분쟁은 계속됐습니다. 그 사이 슈프림 이탈리아는 스페인에 네 개의 가짜 슈프림 매장을 열고 유럽 사십여 개 국가에 슈프림의 위조 상품을 판매했습니다. 또한 중국 내에서도 가짜 슈프림 매장을 정식 오픈하는 등 인터내셔널 브랜드 펌은 가짜 슈프림이 아닌 진짜 슈프림을 대체할 대중 브랜드를 꿈꾸며 삼성과의 계약도 따내게 됐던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진짜 슈프림은 전 세계의 가짜 슈프림 판매자들을 향해 법적 조치를 추진하겠다고 공언하며 상표권 취득을 해나갑니다. 그 결과 이천십구 년 유월 인터내셔널 브랜드 펌과의 상표권 소송에서 승소하고 중국 내 공식적인 상표권을 획득함에 따라 슈프림 이탈리아는 중국 시장에서 철수하게 됩니다. 또한 진짜 슈프림은 인터내셔널 브랜드 펌을 런던 법원의 사기죄로 형사고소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팔 일 판사 마틴 베도는 인터내셔널 브랜드 펌의 소유주인 디피에로와 그의 아들 마르첼로에게 슈프림 정체성을 탈취해 손해를 입혔다는 이유로 각각 팔 년과 삼 년형을 선고합니다. 이로써 오랜 시간 지속된 상표권 분쟁은 마침내 끝나게 됩니다.